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개념부터 좀 잡아볼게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을이 갑에게 1억 원을 빌려주고요. 그럼 갑이 채무자고 을이 채권자겠죠. 자, 이렇게 을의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갑이 을에게 소유권을 이전해 줬어요. 그러니까 소유권을 이전해 주는 것을 양도한다고 하니까 이거 우리가 양도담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양도담보라는 것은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를 우리가 양도담보라고 하고요. 만약에 이 담보 목적물이 부동산인 경우에는 소유권에 관한 이전 등기를 해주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좀 조심할 것은 뭐냐, 항상 최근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은 이렇게 담보 목적 소유권이 이전되면 채권자인 을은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양도담보권을 취득하는 거다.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근데 만약에 소유권을 이전할 때 그 원인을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해 줬다면 이거 우리가 매도담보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어떤 이유든지 간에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를 우리가 양도담보라고 하고요. 그 양도담보의 한 가지 예겠죠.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해주는 담보를 우리가 매도담보라고 합니다. 따라서 양도담보와 매도담보는 원인만 다를 뿐 어차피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럼 가등기 담보는 뭐냐? 자, 우리 갑에게 돈을 빌려주면서 예를 들어서 12월 31일 날 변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계약을 하는 거죠. 네가 만약에 12월 31일 날 변제하지 못한다면 그런 경우에는 요 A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을 이전해 다오, 이렇게 조건부로 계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돈을 갚을 수도 있고 못 갚을 수도 있고 불확실하니까 요거는 뭐죠? 조건인 거죠. 우리가 조건부 권리는 부동산에 대한 권리라면 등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등기를 하는데 무슨 등기라는 거죠? 가등기로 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가등기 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개념적으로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줬을 때 이미 미리 소유권을 이전해 두는 것은 양도담보, 매도담보라고 하고요. 돈을 빌릴 때는 이전 등기하지 않고 안 갚으면 소유권을 이전받기로 하는 담보를 우리가 가등기 담보라고 하는 거죠. 소유권을 이전해주는 시기가 다르다는 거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죠? 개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양도담보, 매도담보, 가등기담보는 기본적으로 저당권입니다. 저당권하고 어느 정도 똑같냐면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제 지문에서 양도담보, 가등기담보, 매도담보가 나왔는데 무슨 말인지 모른다면 저당권으로 바꿔서 문제를 읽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저당권하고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똑같으니까요. 다만 뭐가 다르냐면 권리 취득에 의한 실행을 할 수도 있는 특수한 저당권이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다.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저당권에 하나 혹이 하나 더 붙어있다. 권리 취득에 의한 실행을 할 수 있는 특수한 저당권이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A부동산의 등기부 등본을 떠봤더니 갑구에 1번 해가지고 갑 앞으로 소유권이 되어 있고요. 2번에서 을 앞으로 가등기 담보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을구를 봤더니 을구에는 1번 해가지고 병 앞으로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요. 2번에서 정 앞으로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사례도 같이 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가등기 담보도 기본적으로 저당권이기 때문에 가등기 담보권자도 경매 신청할 수 있고요. 병, 정도 물론 저당권자로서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데 경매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모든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된다는 원칙에 따라서 병저당권, 정저당권, 가등기 담보도 소멸하게 되는 거죠. 왜요? 가등기 담보도 기본적으로 뭐이기 때문에? 저당권이기 때문에. 자, 소멸되고 나서 이제 배당 순위를 결정하게 되는데 얘도 저당권이니까 우선 변제권이 있겠죠? 등기된 순서에 따라서 배당 순위 결정되는데 이렇게 구가 다른 경우에는 접수 번호 가지고 우열을 따지게 되는데 만약에 우열을 따져봤더니 병이 1순위고 을이 2순위고 정이 3순위라면 병, 을, 정의 순서로서 배당을 받게 되고요. 이때 이 가등기 담보는 뭐로 지급하게 되는 거죠? 저당권으로 지급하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개념인 거죠.
자, 이제 가등기 담보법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이제 우리가 적용 범위, 가등기 담보법의 적용 범위를 좀 생각해 보는데, 첫째, 소비 대차 계약으로부터 발생한 채권이어야 된다. 자, 가등기 담보법이 적용되려면 소비 대차 계약, 빌려준 돈을 담보하기 위해 설정한 경우에만 가담법이 적용이 된다는 거죠. 따라서 매매대금 채권, 임금 채권 같이 다른 원인으로 발생한 채권에 대해서는 가담법이 적용되지 않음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 가등기 담보뿐만 아니라 양도담보, 매도담보에도 가등기 담보법이 적용이 되는데 부동산에 대한 담보여야 한다. 따라서 동산에 대한 양도담보, 매도담보의 경우는 가담법이 적용될 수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목적물의 가액이 채권액을 더 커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담보 목적물인 A 부동산의 가치가 을이 갑에게 빌려준 1억보다 채권액보다 초과된 경우에만 가담법이 적용되게 되고요. 만약에 목적물의 가액이 채권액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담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 소비대차 계약으로부터 발생한 채권이어야 된다. 두 번째, 부동산에 관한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가 적용되는 거다. 따라서 동산의 양도담보에 대해서는 가담법이 적용되지 않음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목적물의 가액이 채권액을 초과하고 있어야 된다. 만약에 목적물의 가액이 채권액을 초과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때는 가담법이 적용되지 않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등기 담보법이 들어가는데, 실제로 경매 부분은 저당권하고 똑같으니까 따로 공부하지 않고요. 요 권리 취득에 의한 실행, 요 부분이 이제 결국은 가등기 담보법의 내용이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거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을이 갑에게 1억을 빌려주면서 12월 31일까지 갚아라. 그러니까 12월 31일까지 갚지 못한다면 그때는 소유권을 이전해 다오 라고 계약한 거잖아요. 따라서 을의 입장에서는 언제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12월 31일 변제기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자, 변제기까지 을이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변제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 을은 갑에게 뭘 하게 되냐면 실행 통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약속대로 네가 돈을 갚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먹겠다라는 실행 통지를 하게 되고요. 바로 먹을 수는 없고 2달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요 2달 동안 기다려야 되는 기간을 우리가 청산기간이라고 하는 거죠. 2달 동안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안 갚으면 이제 을은 갑에게 청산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청산금을 지급하면서 뭘 받아야 돼요? 본등기할 수 있는 서류를 교부받아야죠. 따라서 청산금의 지급과 본등기 서류를 교부받는 것은 뭐가 되는 거죠? 동시이행관계가 되고요. 요 서류를 이용해서 자기 앞으로 본등기를 하게 되면 모든 절차가 끝나게 되는 거죠. 요 가등기 담보법의 시행 절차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평면적으로 기억하지 마시고 먼저 입체적으로 기억하시되 기본 골격은 변제기가 지난 후에 실행 통지를 하고 2달 기다렸다가 청산금을 지급하고 자기 앞으로 본등기를 하게 되면 모든 절차가 끝나게 된다라는 기본 골격부터 먼저 기억해 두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여기다 이제 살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실행 통지를 할 때 뭘 통지를 하냐면 청산금이 얼마인지를 통지를 하게 됩니다. 물론 청산금이 없다면 없다는 사실이라도 통지를 해줘야 되고, 청산금은 어떻게 계산하게 되냐면 목적물의 가액에서 자신이 받을 채권액과 자신보다 선순위 권리자가 받을 채권액을 합산해서 공제하게 됩니다. 왜 자신이 받을 채권액만 빼는 것이 아니라 자신보다 선순위 권리자가 받을 채권액과 합산해서 공제하게 되냐면, 가등기 담보가 실행이 되는 경우에 가등기 담보보다 선순위 권리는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물론 가등기 담보보다 후순위 권리는 무조건 뭐 하게 되냐면 소멸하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말하면 지금 순서가 병이 1순위, 을이 2순위, 정이 3순위잖아요. 그러면 가등기 담보가 실행이 되면 가등기 담보보다 후순위인 정저당권은 무조건 뭐가 돼요? 소멸이 되겠지만, 가등기 담보보다 선순위 정저당, 병저당권은 뭐 되지 않아요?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기 때문에 을이 나중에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라 하더라도 요 병저당권 등기는 남아있다는 거죠. 따라서 병에게 줄 돈도 미리 뭐죠? 빼둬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목적물의 가액이 예를 들어 볼게요. 2억이고 지금 을이 받아야 될 돈이 1억이죠. 병저당권자 받을 돈이 5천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정저당권자 받을 돈이 8천이라고 가정해보면 지금 자기가 받을 돈이 1억이고 선순위 권리자가 받을 채권이 5천이니까 1억 5천이고 목적물의 가액이 2억이니까 청산금은 얼마가 되는 거죠? 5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목적물의 가액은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꼭 이것을 객관적인 방식으로 감정평가할 필요는 없이 주관적으로 채권자가 임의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가능하고도 유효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특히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주관적 임의적으로 평가한 이 목적물의 가액이 실제 그 목적물의 객관적 가치에 미달하더라도 실행통지로서는 무효가 아니라 유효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실행통지를 누구한테 하느냐? 채무자에게 합니다. 물론 채무자의 물상보증인이 있다면 물상보증인에게도 실행통지하고요. 또 가등기 담보가 설정이 된 후에 권리를 취득한 제3취득자가 있다면 제3취득자에게도 통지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채무자 물상보증인 제3취득자에게 실행통지를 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채무자 등에게 통지했다는 사실을 또 누구한테 통지해 주냐면 정, 후순위 권리자, 후순위 저당권자에게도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후순위 저당권자는 가등기 담보가 실행이 되면 무조건 소멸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지들끼리만 알아가지고 쑥닥쑥 돈을 나눠 갖게 되면 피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채무자 등에게 실행 통지했다는 사실을 또 누구에게? 후순위 저당권자에게도 통지해 줘야 됨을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이런 후순위 저당권자가 통지를 받았어요. 지금 자기가 받을 돈은 8천만 원인데 청산금이 얼마래요? 5천만 원이래요. 이렇게 청산금의 액수가 마음에 안 들 때 청산금의 액수, 수액을 가지고 다툴 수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 법은 다툴 수는 없다라는 것이 우리 법의 태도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요 2개월이라는 청산기간 내에 경매를 청구할 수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통지를 받은 후순위 저당권자는 청산금의 액수 가지고 다툴 수는 없고, 요 청산기간 내라면 경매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한데, 주의하실 것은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 자신이 받을 채권에게 아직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더라도 경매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입장이고요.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제는 요 권리 취득에 의한 실행 절차는 중단이 되고 경매가 되니까 모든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된다는 원칙에 따라서 병을정의 권리는 소멸하게 되고 병을정의 순서로서 배당을 받게 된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돼요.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도담보, 매도담보죠. 일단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이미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 청산금을 지급, 여기죠. 다시 말하면 가등기 담보권자는 뭘 해야 소유권을 취득해요? 본등기를 해야 비로소 소유권을 취득하지만, 양도담보, 매도담보권이 이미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청산금을 지급하는 순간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고요. 물론 청산금이 없다면 청산기간이 만료되는 순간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정리하면 되는데, 뭐냐면 갑은 을에게 언제까지 돈을 갚아야 양도, 담보 등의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느냐? 원칙. 청산금이 지급되기 전까지 변제한다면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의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다. 청산금 지급입니다. 만약에 청산금이 없다면 가등기담보의 경우에는 본등기 전까지 변제하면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양도담보, 매도담보의 경우에는 청산기간 만료 전까지 변제하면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다만 변제기로부터 이미 10년이 지났거나 아니면 선의 제3자 이미 권리를 취득한 상태라면 더 이상 변제하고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양도담보권자는 자기 앞으로 등기되어 있는 상태니까 팔아먹을 수 있죠. 다시 말해 양도담보권자가 자기 앞으로 등기되었다는 이유로 팔아먹은 경우에는 제3자는 선이면 확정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한다 입장이고요. 만약에 제3자가 선이라는 이유로 확정적으로 이미 소유권을 취득한 상태라면 채무자는 더 이상 변제하고 양도담보, 매도담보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마지막 정리해볼까요? 자, 언제까지 돈을 갚으면 담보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까? 청산금 지급받기 전까지. 청산금이 없으면 가등기 담보는 본등기 전까지 변제하면 되고요. 청산금이 없으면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청산기간 만료 전까지 변제하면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다. 다만 변제기로부터 10년이 경과됐거나 또 아니면 선의 제3자가 이미 권리를 확정적으로 취득한 상태라면 변제하고 말소를 청구할 수 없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게 되면 가등기 담보 부분 다 끝난 거고요. 정리하는 의미에서 대표 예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31일 기출문제래요. 을은 갑에 대한 1억 원의 차용금 채무를 담보하기 위하여 자신의 X 건물 시가에 의거하여 갑 명의로 소유권 이전을 마쳤어요. 그러면 요 갑이 채권자고 을이 채무자인데 소유권 이전 등을 마쳤으니까 뭐가 되는 거죠? 양도담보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도담보는 저당권입니다. 저당권하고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똑같습니다. 다만 뭐가 다르다고요? 이러한 권리 취득에 의한 실행을 할 수 있는 특수한 저당권이고, 만약에 이 부분이 아니라면 양도담보를 뭐로 바꿔서요? 저당권으로 바꿔서 이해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 쉬워요. 1번. 자, 양도담보권도 뭐죠? 저당권이니까 물상대위권 있겠죠? 1번. 갑은 X 건물의 화재로 을이 취득한 화재보험금 청구권에 대하여 물상대위권 행사할 수 없다. X가 되는 거죠. 2번. 갑은 을로부터 X 건물 임차하고 사용하고 있는 병에게 소유권에 기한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X입니다. 자, 왜요? 갑이 취득하는 것은 소유권이 아니라 양도담보권인 거죠. 양도담보권이니까 저당권이니까 방해 배제는 청구할 수 있을지언정 소유권에 기한 반환은 청구할 수는 없는 거죠. 3번. 갑은 담보권 실행으로부터 을로부터 임차 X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병에게 그 인도를 청구할 수가 있다. 맞나요?
자, 지금 보시면 갑이 지금 뭐 했습니까? 담보권을 실행했죠. 그래서 을로부터 임차하고 있는 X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병에게 인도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겠죠. 담보권을 뭐 했어요? 실행해서 갑이 뭘 갖게 됐다면요? 소유권을 갖게 됐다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실행하기 전이면 양도담보권이 있고, 양도담보권이 실행이 되면 갑은 뭘 갖게 되는 거죠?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4번 갑은 을로부터 X건물 임차하고 사용하고 있는 병에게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X입니다. 왜요? 갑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양도담보권은 저당권이니까 사용 수익할 수가 없는 거죠. 압류하지 않는 한 과실수취권이 없는 거죠. 5번 갑 X 건물을 선의의 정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해 준 경우 을은 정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X죠. 양도담보권자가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제3자에게 팔아먹으면 제3자가 선이라면 확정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니까. 따라서 옳은 것은 3번이고 3번이 뭐가 되는 거죠? 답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접근하려고 하는 것이 더 어렵게 만들고요. 항상 가등기담보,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기본적으로 뭐라고요? 저당권이자. 저당권하고 글자 하나 들고 똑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시기 바라고, 마지막으로 두 문제 더 풀어보고 요 가등기담보법을 마무리할 겁니다. 갑은 을에게 빌려준 1,000만 원을 담보하기 위해 을소의 X토지에 가등기를 마친 다음 병이 X토지 저당권을 취득했죠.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갑이 1순위로도 가등기 담보권이 있고요. 병은 후순위로서 뭐가 있는 거죠? 저당권이 있는 거죠. 옳은 걸 찾습니다. 1번 을의 채무 변제 의무와 가등기 말소 의무는 동시인 관계이다. X입니다. 변제와 담보 말소는 동시인 관계가 아니죠. 조심할 것은 항상 뭐가 동시인 관계예요? 청산금을 지급하는 것과 본등기소를 교부받는 것이 동시인 관계이지 변제와 담보 말소는 뭐가 아닙니까? 동시인 관계가 아닌 거죠. 2번 갑의 청산기간이 지나기 전에 가등기에 의해 본등기를 마치면 그 등기는 무효이다. 맞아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공부한 이거는 강행규정이죠. 다시 말하면 가등기담보법은 강행규정이고 가등기담보법을 위반하게 되면 강행규정 위반을 무효인 거죠. 실행통지라고 청산기간 2달이 지난 후에 본등기를 해야 된다는 이 내용은 강행규정이고 위반하면 되면 강행규정 위반 무효이기 때문에 2번 갑의 청산기간이 지나기 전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마치면 그 본등기 무효이다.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3번 우리 청산기간이 지나기 전에 청산금에 관한 권리 양도는 이로써 병에게 대항할 수 있다. X. 대항할 수 없습니다. 청산기간이 지나기 전이니까.
4번 병은 청산기간이 지나면 그의 피담보 채권의 변제기가 도래하기 전이라도 X토지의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X죠. 병은 누굽니까? 후순위 저당권자죠. 후순위 저당권자는 청산금의 액수 가지고 다툴 수는 없지만 경매를 청구할 수 있어요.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더라도. 다만 청산기간 내에 되잖아요. 따라서 청산기간이 지났다면 더 이상 경매를 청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4번 병은 청산기간이 지나면 X가 되는 거죠. 5번 갑을 가등기 담보권 실행에 의한 경매 절차에서 X토지 소유권을 정해 취득한 경우 갑의 가등기 담보권 소멸하지 않는다. X. 왜요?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모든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된다는 원칙에 따라서 가등기 담보권도 뭐가 돼야 돼요? 소멸이 돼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런 갑으로부터 1억 원을 빌리면서 자신의 X토지를 양도담보로 제공하고 갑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에 마쳤다. 그 병은 X토지를 사용 수익하던 을과 임대차 계약을 맺고 그 토지를 인도받아 사용하고 있다. 그럼 병은 뭐죠? 임차인인 거죠. 다음 중 틀린 거죠. 1번 갑의 피담보 채권이 변제기 전이라도 병에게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X. 왜요? 갑이 취득한 것은 소유권이 아니라 양도담보권이고요. 양도담보권은 저당권이죠. 저당권이 설정되더라도 소유자가 사용 수익하는 것이니까 갑이 1번이 뭐죠? X고 1번이 답인 거죠. 2번 갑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담보권 실행을 위하여 병에게 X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 있다. 왜요? 실행을 하면 갑이 뭐죠? 소유권을 가지니까. 3번 을이 피담보 채무 이행지체에 빠졌을 경우 갑은 병에게 소유권에 기하여 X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 맞죠? 이행지체에 빠졌다고 했더라도 갑에게 뭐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소유권이 있는 것은 아닌 거죠. 4번 갑이 을에게 청산금을 지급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하면 갑의 양도담보권 소멸한다. 왜요? 소유권이 있다면 양도담보권 혼동으로 소멸하겠죠. 5번 만약 갑이 선의의 정에게 X토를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을 마친 경우 을은 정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 왜요? 맞죠? 왜요? 양도담보권자가 자기 앞으로 등기된 것을 기하로 팔아먹으면 제3자는 선이면 확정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니까요. 자, 가등기 담보법에 대해서 대단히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은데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것만 정확하게 내 것으로 만든다면 충분히 문제 풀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